롤링의 연타? 롤링 넘어차기의 연타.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롤링 넘어차기에서 연타는 롤링을 좀 어느 정도 하는 공격수들이 하는 게 있죠. 요게 있습니다. 자. 네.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자. 네. 그래서 롤링 넘어차기를 구사를 한다고 해도 요게 되는 공격수들과 안 되는 공격수들은 짬밥 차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뭐 롤링 넘어차기 같은 경우도 롤링 넘어차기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넘어차기, 그러니까 넘어차기, 뛰어차기, 롤링 넘어차기 이런 거는 스윙의 한 스타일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스윙의 하나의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넘어 안축 차기, 넘어 발등 차기, 넘어 발코 차기, 넘어 발날 차기, 넘어 발바닥 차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뛰어 안축 차기, 뛰어 발등 차기, 뛰어 발코 차기, 뛰어 발날 차기, 뛰어 발바닥 차기. 롤링 넘어 발코 차기, 롤링 넘어 발날 차기, 롤링 넘어 안축 차기, 롤링 넘어 발바닥 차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잘못 알고 계신 게 뭐냐면 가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넘어차기 어디로 차는 거예요? 뛰어차기 어디로 차는 거예요? 롤링 넘어찰 때 어디로 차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차도 돼요. <laughs> 다 차도 돼요. 다 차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것도 있는 거죠. 자, 넘어차기를 해요. 넘어차기 할 때도 요런 방법도 있는 거예요. 자, 넘어차기를 할 때, 다, 할 때, 다. 이 넘어 발바닥 차기예요, 이게. 연타성으로 가는. 그렇기 때문에 넘어차기나 뛰어차기나 어떤 기술을 할 때 맞추는 부위는 다 맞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